한계를 넘어서는 뭔가 초월하는 그 파라라는 단어랑 노이즈는 사실 시끄러운 소리, 음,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는 소리들이 모여서 새로운 소리를 다시 만들어낸다.
네, 안녕하세요. 투원티비입니다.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릴 특별한 제품은 바로 나이키 피스마이너스원? 또 이 제품을 리뷰를 할까요? 아닙니다, 여러분. 진짜 오늘 리뷰할 신발은 바로 이 제품입니다. 이 제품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작년 지디의 peaceminusone 행사 때 보신 분들께서는 이렇게 오십 명 한정으로 지디의 작품에 이렇게 신발을 custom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이 제품도 마찬가지로 작년 오십 명 한정으로 진행했던 이벤트 때 나눠줬던 이렇게 가죽으로 덧대서 만든 나이키 에어포스 원 gd artwork custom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작년 peaceminusone 행사를 방문하신 분들께서는 이 artwork를 전시부스에서 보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. 이 제품도 마찬가지로 작년 오십 명 한정으로 나눠줬던 이벤트 때, 어, 사용되었던 가죽으로 이렇게 덧대어서 만든 에어포스라고 앞서 설명드렸습니다. 이 제품은, 어, 가장 특별한 점이 피스마이너스원도 아닌데 이렇게 지디의 artwork가 이렇게 에어포스 원 앞코 또 옆에 양옆에 이렇게 붙여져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이 custom은 작년 peaceminusone 행사 때 에프엔에프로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이 제품 또한 역시 귀한 제품으로, 어, 이렇게 artwork가 올라가 있다는 가장 큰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지디에 이렇게 artwork가 하나하나 새겨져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제가 이거 신발에 대한 디테일 영상은 잠시 후에 포케이 화질로 영상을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신발 같은 경우에는 swoosh 로고 같은 경우는, 어, 포스카로 지금 색칠을 했고요. 뒤에 역시도 포스카로 색칠을 하셨다고 합니다. 이 artwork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가죽을 한 땀 한 땀 꼬매가지고 만든 흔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Shoelace에는 이렇게 피스마이너스원의 상징인 데이지의 꽃이 하나 빠진 이렇게 브로치가 달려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자세한, 어, 디테일 영상은 제가 잠시 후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I hear the wind crying out its prayer. Why are we so ashamed to be alive? Break the chains and our freedom's ours to take.
네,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나마 나이키 에어포스 원 custom 제품을 만나보았습니다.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이 에어포스 원에 대한 생각을 마구마구 댓글로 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이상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. 안녕.